거 알지? 너 많이 응원하는 것도 알지? 그래. 자, 여러분들 시행과 사건인데 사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고 싶은 부분은 사실 사건. 그냥 이거는 느낌만. 사건은 이제 앞으로 얘들아 사건이랑 집합이랑은 거의 똑같은 거야. 알겠어? 이 느낌만 일단 받아놔. 아, 사건은 사실 어떤 집합이구나. 정확히 말하면 우리가 사건을 집합으로 표현하는 거야. 사실 더 정확히 말하면 사건을 집합으로 표현하는 거다. 자, 여러분들 시행이 뭔지는 알지? 시행. 이거 이 수학 교재에 적혀있는 시행이 뭐야, 사건이 뭐야, 이걸 너무 이해하려고 할 필요는 없어. 이건 그냥 이거 이해하기 시작하면 국어다잉. 자, 이렇게 말을 해보자. 주사위를 한 번 던지는 시행에서, 야, 이런 말이 있을 때 여기서 이해 안 되는 거 있어? 주사위를 한 번 던진 시행? 시행이 뭔데? 이러면 큰일 난 거라고. 이거는 미안한데, 이건 미안한데 상식. 그리고 시행과 사건이라는 거는 중학교 2학년 2학기 때도 해요. 시행은 그냥 어떤 행위 얘기하는 거야. 맞지? 시행에서 A라 하자. 뭐 이런 게 있었어. 만약에 뭐 이런 말들이. 오케이? 야, 그럼 짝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했잖아. 맞지? 그때 여러분들 이 A를, 이 사건 A를 그냥 2, 4, 6 이렇게 말로 불불불 부는 게 아니라 수학적으로 <laughs> 표현을 할 거잖아. 수학적으로 표현을 할 거잖아. 그래서 얘를 2, 4, 6 집합에다가 넣어줄 거라고. 그럼 이 집합은 뭘 원소로 가져? 짝수의 눈. 그치? 그 일어나는 경우들, 경우. 맞죠? 그럼 여러분들 주사위를 한 번 던지는 시행에서 짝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경우의 수는? 이렇게 물어봤으면은 NA 어때? 맞는 말이니? A가 짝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잖아. 근데 이 사건을 그 경우들을 원소로 하는 집합으로 표현했잖아. 그럼 경우의 수는 NA겠지 뭐. 세 가지. 이런 식으로. 그쵸? 집합이랑 이제 연결해서 생각을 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때 여러분들 주사위를 한 번 던지는 시행을 우리가 했잖아. 그쵸? 그럼 나올 수 있는 수가 몇부터 몇까지지? 1부터 6까지, 6가지 맞지? 그 전체 집합 있지? 우리가 집합에서 전체 집합이라 표현했던 거. 그치? 얘를 보고 이제 표본 공간이라고 부를 거야.
왜 이름이 표본 공간이냐 물어보면은 표본이 그 샘플이잖아, 샘플. 그러니까 우리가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오는 그 하나하나가 이제 샘플이야. 1부터 6까지가 샘플. 그 샘플들이 사는 공간 얘기하는 거야, 표본 공간. 뭐 이해할 필요 없어. 너무 국어적으로 이해하지는 마. 표본 공간. 얘가 약간 도저히 이해하기 힘들면은 전체 집합 정도 얘기하면 돼. 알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근원 사건이라는 개념이 있어. 근원 사건. 이 근원 사건 나중에 확률할 때 쓸 거거든. 일단은 그때 알려줄게. 근원 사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표본 공간이 1, 2, 3, 4, 5, 6이잖아. 원소 하나만 갖는 부분 집합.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 중에서 원소가 딱 하나인 거 누구 있어? 1, 또 누구? 2, 또 누구? 3, 또 누구? 4, 이런 식으로 5, 6까지. 이거 하나하나를 다 근원 사건이라고 한다고. 알겠니? 그 다음 전사건. 전사건은 표본 공간 입장에서 보면 자기 자신 얘기하는 거야. 자기 자신. 전사건은 다 일어난 거. 너희들 교재에도 예시가 잘 들어져 있는데 주사위를 한 번 던진 시행에서 자연수가 나오는 사건 이러면 1, 2, 3, 4, 5, 6 다 맞지. 이걸 보고 전사건이라 그래. 오케이? 너희들 교재대로 하면 주사위를 한 번 던진 시행에서 7보다 큰 수가 나와. 7 이상의 눈이 나오는 수는? 이러면은 나올 수 있어? 없지. 그걸 보고 공사건이라 그래. 그쵸? 얘는 집합으로 치면 공집합 얘기하는 거야. 알겠니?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 다음 이제 합사건, 곱사건, 그 다음 배반사건. 얘가 합집합 같은 거고, 얘가 교집합 같은 거고, 얘가 집합의 서로소 얘기하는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너희들 지금 책 같이 봐가면서 하면 되는데 어떤 사건 A가 있어. 어떤 사건 B가 있어. 오케이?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거 있지. 사건 A 또는 사건 B. 원래 논리에서 또는은 합집합으로 연결하는 거 알죠? A 합 B. 그래서 합사건이라 그래. 합사건. 합의 법칙이 일어날 때. 그리고 곱사건은 여러분들 A 그리고 B. 원래 경우의 수는 그리고, 그러니까 동시에 또는 연속적으로 일어나면은 곱하기 하는 거 알지 얘들아? 곱의 법칙. 그래서 이름을 그냥 곱사건이라고 부르고, 이 곱사건은 A와 B의 곱사건은 A 교집합 B로 나타낸다고. 교집합이랑 똑같은 거야.
배반 사건은 A 교집합 B가 공집합일 때, 대신 여기서 A랑 B는 집합이 아니야. 여기서 사건들 얘기하는 거야. A라는 사건과 B라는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수 없을 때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동시에 일어날 수 없을 때. 그때 그 두 사건을 뭐라고? 배반 사건이라고 하고, 그 사건들을 각각 집합으로 표현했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 알겠니? 그러니까 용어들이 좀 많이 비슷비슷해. 그리고 이 용어들을 몰라서 못 푸는 문제들은 없어, 얘들아. 알겠니? 이게 출제 포인트가 아니야. 이건 지금 우리가 앞으로 확률 같은 거 구하려고 할 때 필요한 그냥 일부 용어일 뿐이야, 용어. 우리들 언어를 맞추고 있는 것 뿐이야, 이제. 알겠니? 일단 필수예제 한번 볼까? 필수예제 1번 보면 여러분들 너무 재밌어, 여기. 짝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 주사위 한 번 던져갖고. 짝수인데 1부터 썼어. 아, 입술이 좀 아파. 집합 B는 홀수의 눈이 나오는 거. 수진아 정신 차려. 그 다음에 C. C는 뭐래? 4의 약수. 누구? 1, 2, 4. <laughs> 아니, 이제 너무 우리 무시한 거 아니야? A, B, C 중에서 서로 배반 사건인 두 사건은? <laughs> 누구야? <coughs> 누구야? 배반 사건. A랑 B죠, 당연히. <laughs> A랑 B. 현장아 맞아? 현상아, A랑 B가 왜 배반 사건인데? A랑 B가 왜 배반 사건인데? 아니야, 그럼 현상이가 오늘은 몸이 좋지 않았으니까. 맞아? 선생님 이해해줄게. 맞아? 뭘 맞긴 뭘 맞아. 내가 널 이해해주면 줄수록 넌 더 약해질 뿐이야. 그래, 난 아프니까 못 들어. 난 아프니까 할 수 없어. 그럼 애초에 수업을 듣지 말았어야지. 어? 할 수 있어, 현상아. 마음 독하게 먹어야 돼, 진짜. 알았어? 아, 진짜 할 수 있어. 여러분들 필수예제 2번이야. 1부터 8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8장의 카드 중에서 한 장씩 뽑을 거야. 알겠어? 6의 약수가 적힌 카드를 뽑는 사건을 A라고 하겠대. A는 그러면 1, 2, 3, 6이고 전체가 1부터 8까지 이런 건데 문제가 뭐라 했냐면 A랑 배반 사건인 거의 개수. 그 말은 1, 2, 3, 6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면 1, 2, 3, 4, 5, 6, 7, 8 있을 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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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없어야 되는 거야. 맞죠? 그럼 얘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구하면 끝나지. 4만 있어도 돼. 4, 5 둘 다 있어도 돼. 뭐 7만 있어도 돼. 맞아? 그럼 얘들한테 물어보기 시작하면은 2에 4승 이렇게 되는 거 맞니? 16개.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집합에서 누구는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 누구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 구했던 거 있잖아. 그거랑 똑같은 부분이야. 알겠니?
다음 확률. 와, 좋아. 칠판 지우고. 숑, 숑. 아, 너희들은 대학교 어디 가려나? 나중에 뭐 해먹고 사려나? 확률. 자, 얘들아, 확률 한번 보자. 확률. 얘들아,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있지. 얘를 이제 기호로 PA라고 할 거야. 알겠어? 확률과 통계는 항상 표기를 원래 여기서부터 하는 편이야, 원래. 그리고 원래 영어가 원래 그래 다. 이게 야, 확률이 영어로 뭐야? probability잖아. probability. 맞아? 그럼 얘는 이거겠지? probability. 맞아? 이렇게 쓴다고 보통. <laughs> 맞죠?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야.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집합 A 원소의 개수. 원래 이렇게 읽는 거잖아 원래. 맞지? 근데 나중에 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이 느낌을 알면 조건부 확률 할 때 되게 편해. 조건부 확률 할 때 나중에 또 떡밥 회수해 줄게. 알겠지? 원래 그래 원래. 그리고 여러분들 이 PA 있잖아. 우리가 이제 확률을 구할 건데 확률이 그거 아니야? 전체 경우의 수 분의 사건 A가 일어날 경우의 수. 이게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확률이잖아. 맞지? 자, 우선은 첫 번째, 이거 지금 출제 포인트 아닌데 그냥 알아만 놔. 너희들 그 확률 읽어보면은 첫 번째 줄에 <laughs> 뭐라 적혀 있냐면은 근원 사건이 각각의 근원 사건이 일어나는 그 뭐가? 뭐라 돼 있지? 같은 기대값 같을 때 얘기하는 거 아닌가? 그치? 근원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이 모두 같은 정도로 기대될 때. 맞아? 이게 뭔 얘기냐면 여러분들 이거 별거 아니지만 생각보다 별거야. 이거 누군가가 너희들한테 물어봤을 때 이렇게 대답을 만약에 할 수 있었다. 그럼 진짜 아, 너 수학 제대로 배웠구나. 너 어디서 배웠어? 거의 진짜 이 정도야 진짜로. 문제야 문제. 주머니에 있잖아. 주머니에 흰 공 3개, 검은 공 2개 있었어. 공 5개 들어있는 거야. 알겠어? 자, 내가 주머니에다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를 싹 뽑았어. 뽑았는데 흰 공이 나올 확률이 얼마일까?
<clears throat> 저게 인공이죠?
네, 이게 흰 공이에요. 흰 공 3개, 검은 공 2개.
아, 흰공, 검은공. 아,
하긴 이거 하얗게 칠한 거니까 흰 공. 뭐 하긴 또 그치? 나는 안 칠했으니까 흰 공. <laughs> 아니 흰 공. 아, 오케이. 흰 공. 흰 3이라 써줄게. 자, 얘들아. 어려운 거 아니잖아. 주머니에 보자기에다가 씨 공 5개 넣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꺼냈다고. 흰 공 3개 있다고. 하나 꺼낼 때 흰 공 나올 확률이 얼마야?
5분의 3.
5분의 3이잖아. 맞아? 근데 잘 들어봐. 누가 와가지고 무슨 5분의 3이요. 주머니에서 이거 꺼내보니까 흰 공 아니면 검은 공만 나오더만 50%씩이네. 이렇게 한 거야. 그럼 야, 이 바보야. 아니지 아니지. 흰 공은 3개고 검은 공은 2개니까 5분의 3이지 5분의 3. 아무리 우겨봤자 그 사람 논리도 틀리지 않았다고. 어쨌건 반반이잖아. 흰 공 아니면 검은 공 둘 중에 하나 나오니까 50% 아니야! 한 거야. 어? 여기다가 내가 무슨 얘기 할 거야? 뭔 얘기를 해야 돼? 인채야, 뭐라고 얘기해야 돼? 잘 모르겠어? 민혁아, 뭐라고 해야 돼?
모르겠어요.
태영아, 뭐라 얘기해야 돼?
또
아? 그때 여러분들 잘 들어봐. 그래서 그 말이 중요한 거야. 이 각각의 근원 사건들 있지. 얘네가 일어날 가능성들이 같은 정도로 기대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원소가 5개 있죠 지금? 5개, 공 5개. 그 중에 얘를 뽑을 확률이 전부 다 각각의 공이 5분의 1씩 확률을 갖고 있어야 돼. 그래야만 우리가 수학적 확률을 구할 수 있어. 수학적으로 <laughs> 얘가 5분의 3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하나당 5분의 1씩 갖고 있었기 때문이야. 우리가 암묵적으로 그걸 약속해서 그래. 암묵적으로 그냥 배우지 않았어도 당연히 그렇지 않나라고 생각하니까 5분의 3이라고 다 대답했잖아 너희들도. 그게 뭐다? 하나하나 근원 사건들이 일어날 그 가능성들이 같은 정도로 기대돼야 된다고. 알겠죠? 원래 그 얘기를 꼭 해줘야 돼. 수학적 확률을 얘기하려면. 알겠어? 이거 출제 포인트는 아니다. 그리고 우리가 새롭게 배우는 두 번째, 그러니까 지금 이거 첫 번째, 두 번째가 뭐냐면은 중학교 때 배웠던 확률이랑 다른 거, 다르게 배우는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이제 근원 사건에 대한 이야기. 출제 포인트 아니야. 이거 몰라도 돼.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잘 봐. 전체 경우 분의 A가 일어날 경우의 수, 그쵸? 이거를 우리가 <clears throat> PA라고 하잖아. 그치? 현상아 맞죠? 그때 너희들 교재에도 잘 적혀있는데 뭐라고 써있냐면은 NS분의 NA. 이건 아까 내가 잠깐 얘기했었어. S가 뭐냐면 얘들아 표본 공간 얘기하는 거야. 표본 공간. 알겠지? 그럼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가 뭘 의미할까? 표본 공간이 일어날 수 있는 전체였잖아. 전체. 그리고 이 표본 공간, 이 집합은 원소를 다 경우들로 원소 갖고 있는 거 맞지? 경우. 예를 들어 주사위 한 번을 툭 던져. 그럼 S는 원소가 1, 2, 3, 4, 5, 6이야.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들. 그치? 그러면 결국에 얘의 원소의 개수라는 건 전체 경우의 수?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는 거 맞지? 얘도 사건 A의 원소의 개수잖아. 이게 뭐야? A가 일어날 경우의 수? 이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맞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한다. 알겠니? 현상아! 몸 안 좋아? 몸 안 좋아? 너 저거 녹화 버튼 누르고 너 집 가. 알겠어? 알겠어? 모르겠어. 집 가서 너 공부해와. 알았냐? 공부 똑바로 안 해오면 어떻게 할 거야? 어? 저거 먼저 눌러놔. <laughs> 눌러놔 저거 먼저.